안녕하세요. 다육의 정석을 함께할 파주다육 도매센터입니다. 자, 이제 바로 내일이 추석이고요. 오늘부터 이제 추석 연휴가 시작됐어요. 자, 우리 구독자님들 추석 연휴 잘 보내시고 또 건강하시고, 사실 태풍 힌남노가 우리 남쪽 포항 울산을 많이 휩쓸고 갔죠. 사실 태풍이 좀 골고루 이쪽 북쪽까지 전체적으로 골고루 조금씩만 나눠서 갔으면 좋은데, 이 태풍이라는 놈이 한쪽으로 그냥 집중해서 갔기 때문에 많은 또 피해를 봤습니다. 하여튼 우리 포항 울산에 계신 우리 구독자님들 하여튼 피해 복구 빨리 좀 해서 일상에 복귀하시길 부탁드리고요. 자, 오늘은 이제 추석 연휴도 되고 이제 추석을 기해 가지고 이제 이후에 오늘 이제 르노딘 커팅 영상을 보여드리고요. 이후에 판매 영상은 아마 그동안 제가 가끔 이제 특가도 많이 해드리고 그랬는데, 오늘은 그보다도 더 대단한 이제 선물도 드리고 대단한 가격으로 여러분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시작하기 전에 일단 자, 르노딘 제가 이제 자연군생을 만들려고 준비를 했던 건데, 오늘 일부 이제 커팅해서 커팅 영상을 우리 구독자님들한테 이제 보여드려야 될 것 같아 가지고, 먼저는 한번 다른 거 일단 한번 제가 커팅 영상을 한번 보여드렸었죠. 자, 오늘은 이제 르노딘 가장 까다로운 르노딘 커팅하는 걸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커팅하기 전에 일단 과산화수소 소독약. 저는 이제 주로 이제 과산화수소를 많이 사용을 합니다. 소독이 간편하고 또 살균력이 뛰어나기 때문에, 자, 이렇게 골고루 해서 한 번만 해주시면은 전체적으로 요 칼에 전체적으로 물기가 들어가죠. 또 르노딘 커팅하기 전에 저는 장갑을 벗고 하겠습니다. 장갑을 벗고 하겠으면, 자, 이렇게 보시면은 요 중간에 자, 탑이 많죠. 탑이 많은데 제가 하나, 둘, 한 3단 정도, 3단 정도 위에서 요 잎을 하나 이렇게 제거한 다음에 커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잎을 제거한 다음에 제거한 잎 위쪽을, 너무 밑쪽을 하면은 이 밑으로 파고들어갈 땐 그 위쪽을 항상 칼을 놓아야 됩니다. 이게 보입니다. 이렇게 보이면 이렇게 커팅한 위쪽 부분을 이렇게 다른 잎이 안 다치게끔, 뭐 물론 이제 한두 장은 어차피 떨어지는데 안 다치게끔 해서, 자, 이렇게 해서 커팅을, 자, 이렇게 커팅을 잘 했죠. 자, 과산화수소로 소독을 하고, 자, 이렇게 했으면 아주 커팅이 잘 된 겁니다. 일단 이제 자연군생으로 자라는 것도 보여드리고요. 이렇게 커팅해 가지고 또 커가는 모습도 보여드리고, 자, 우리 구독자님들, 대부분의 그 우리 창이나 다육이들 이렇게 칼로 커팅을 하실 때, 칼로 커팅을 하실 때는 잎을, 자, 내가 커팅해야 될 부분에 잎을 제가 이렇게 하나 떼어냈죠. 자, 이걸 아까워하시면 안 됩니다. 이게 있으면은 잎이 많이 다칩니다. 자, 잎이 거의 다치지 않게 잘 띄었죠. 나중에 이제 뿌리가 내리게 되면 요 밑에 하엽들은 없어지겠지만은 요 잎이 다쳐서 떨어지면은 그 위에 잎장이 또 떨어지기 때문에 그 부분을 잘 염두에 두셔서, 자, 자르는 위치를 잘 선정해서 잎을 떼어낸 다음에 커팅을 하시면 되고요. 너무 밑으로 해도 안 되고 너무 위로 해도 안 되고, 자, 위에 이 정도 부분이 살아 있고요. 자, 밑에도 3단, 자, 3단 정도가 이렇게 있으면은 자구가 잘 나옵니다. 밑에가 너무 약하게 되면은 이것도 무너집니다. 그러니까 한 3단 정도가 가장 좋고요. 자, 위에는 그 이상 남아있는 이렇게 해서 이제 뿌리가 내리면은 이제 그대로, 예, 옮겨서 심어주면 됩니다. 자, 우리 구독자님들, 자, 이렇게 이제 커팅 영상 제가 이제 중간중간에 이제 한 번씩 보여드릴 거고요. 자, 이후 영상 계속해서 잘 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르노딘 커팅을 마쳤고요. 자, 이제 살균 처리를 해서 이렇게 지금 햇빛에 한 두세 시간 정도 건조한 다음에 이런 상태로 보관하시면 됩니다. 약 두세 시간 정도 건조한 다음에, 자, 그 다음에 이렇게 커팅 해 놓은 걸 이렇게 보시면요, 저쪽에 지금 커팅 안 한 것도 있고, 지금 이렇게 자연자구가 군생이 지금 되고 있는 것도 있습니다. 지금 저 뒤에 있는 거는 군생이 되고 있는 걸 놔뒀고요. 아마 우리 구독자님들 구매해서 가져가신 거 조금만 있으면 밑에서 다 자구가 거의 다 나올 겁니다. 지금 거의 자구가 나오고 있습니다. 보시면은 거의 자구가 나오고 있습니다.
제가 커팅을 해놓고 보니까 자구가 나오기 때문에, 자, 우리 구독자님들 자연군생을 만들기 위해서는 그냥 잘 키우시면 되고요. 자, 저처럼 이렇게 커팅을 하고, 자, 자연군생은 약 한 10개 정도만 제가 만들려고 먼저 미리 빼놨고, 오늘 커팅하면서 저렇게 지금 자구가 보이는 거 3개만 더 꺼내놨습니다. 우리 구독자님들 추석 명절 고향을 가시는 분도 있고, 자, 고향을 지키시는 분도 있고, 그리고 또 고향을 못 내려가시는, 바쁘시기도 하고 또 부모님이 안 계셔서 못 내려가시는 분도 계시고, 하여튼 추석 명절 우리 구독자님들 잘 보내시고요. 자, 이제 추석 명절 제가 아주 획기적인 품종들, 또 가격, 거기다 선물까지 해서 올려드리고요. 자, 르노딘 커팅 영상 잘 보셨죠? 오래 묵혀서 자연군생으로 만들 수도 있고, 자, 늘리면서 조금 숫자를 늘려서, 자, 이제 종자로 사용할 수도 있고, 커팅하는 방법, 어떤 품종이든지 간에 커팅하는 방법은 동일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조금씩 틀릴 수도 있고, 물론 이제 낚싯줄로 할 때 하는 방법, 그건 나중에 한번 또 낚싯줄로 할 때는 또 한번 더 영상 보여드리고요. 자, 오늘은 판매 영상, 자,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자, 오늘 선물도 있고, 자, 추석 명절을 어떻게 보내실 건지 우리 구독자님들 즐겁게 보내시라고. 자, 엘라입니다. 엘라 9cm 화분에, 자, 일반 그 멕시코 야생 마리아하고는 좀 얼굴이 거기서 선별을 해서 또 실생을 해서 만들어낸 엘라. 자, 10,000원입니다. 오늘은 무조건 분당 10,000원짜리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판매 영상을 10,000원짜리로만 해서 보내드릴 겁니다. 자, 사과유. 자, 사과유도 먼저 영상에서는 가격이, 자, 오늘만, 자, 추석 명절 기간만 이 가격에 드립니다. 우리 구독자님들 추석 명절 또 다육맘님들 또 고생 많이 하시잖아요. 자, 조상님들 모시느라고, 자, 또 식구, 물론 차례상도 차려야 되고 식구들도 드시고 준비하시라고 고생하셨으니까, 자, 요건 사과유, 이것도 10,000원짜리입니다. 10,000원. 9cm 화분에 자연군생이죠. 자, 사과유도 10,000원이고요. 자, 레드 아이스, 레드 아이스 군생과 철화, 군생과 철화가 있습니다. 자, 이것도 10,000원씩 드립니다. 10,000원. 자, 철화가 풀려서 군생이 된 게 있고요. 자, 또 철화가 된 게 있습니다. 자, 10,000원입니다. 10,000원. 이것도 9cm 화분이고요. 자, 엘콘 철화도 9cm 화분입니다. 자, 많이 자랐죠? 여름을 무사히 잘 났고. 자, 엘콘 철화도 10,000원. 엘콘 철화 10,000원. 보십시오. 이것도 이제 블랙선입니다. 블랙선. 이것도 9cm 화분에 있는 블랙선. 자, 그 전에 가격이 제가 말씀을 안 드릴게요. 자, 오늘만, 요 추석 연휴 기간 동안만, 자, 블랙선 10,000원입니다. 자, 블랙선 10,000원. 자, 블랙선도 10,000원 해드리고요. 이것도 9cm 화분입니다. 자, 마제스타 철화, 이것도 9cm 화분. 자, 이것도 10,000원입니다. 10,000원. 자, 마제스타 이제 색이 많이 들어가고 있죠. 마제스타는 조금 일찍 물이 들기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한겨울이 되면은 손톱 끝이 아주 까맣게 되는 특징이 있고, 쌩얼이 철화가 되고, 철화가 다시 쌩얼이 되고, 돌아가고 있는 마제스타 철화. 자, 요것도 이제 조금 있으면 철화가 될 겁니다. 통철화가 되는 마제스타. 지금 철화보다는 이제 군생이라고 말씀드려야 되겠죠. 철화도 일부 있긴 있는데, 자, 마제스타입니다. 자, 요쪽 프랭크 철화. 자, 쌩얼은 아니고요. 자, 프랭크 철화만 10,000원입니다. 이것도 프랭크 철화 10,000원. 9cm 화분에 프랭크 철화 10,000원. 자, 색이 이제 점점 점점 붉게 물들어가는. 자, 여름에도 물을 그렇게 많이 안 줬기 때문에 물이 많이 안 빠졌습니다. 자, 조금 있으면 또 물이 들기 시작하겠죠. 빨간색으로. 자, 프랭크 철화.
자, 이렇게 옆에 보시면은 여름을 잘난, 자, 이것도 환엽 스텔라입니다. 환엽 스텔라. 환엽 스텔라. 사이즈는 지금 화분은 4.5cm, 4cm 화분이지만은, 자, 사이즈는 지금 7, 8cm, 약 10cm 되는 것도 있습니다. 7, 8cm 정도 되는 환엽 스텔라. 여름을 무사히 잘 나서, 자, 색은 아직 안 들어가고 있지만은 이 환엽 스텔라도 10,000원에 드립니다. 10,000원. 자, 우리 구독자님들, 제가 직접 키워서, 자, 이제 분갈이 하면은 가격이 많이 틀려지겠죠. 자, 환엽 스텔라 10,000원. 자, 그리고 이렇게 지금 보이는 게 다육경 벌레 퇴치제입니다. 스프레이로 되어 있는 300ml. 자, 이것도 7,000원짜리죠. 7,000원짜리인데, 이게 벌레 퇴치제 겸 모기 기피제로 사용할 수 있고, 자, 우리 다육이한테도 좋고 어떠한 식물에도 상당히 좋습니다. 인체에 전혀 무해하고, 예, 냄새가 약간 그 은행이 들어가서 약간 냄새가 나긴 하는데, 예, 몸에 뿌리면은 모기 기피제로 사용하실 수 있는, 자, 다육경 벌레 퇴치제 60,000원 이상 구입하시면은, 자, 7,000원짜리 다육경 벌레 퇴치제 선물로 드립니다. 자, 오늘 이렇게 보시면은, 자, 환엽 스텔라가 10,000원이고요. 오늘 모든 상품이 10,000원짜리 상품입니다. 잘 한번 구경해 보시고 잘 선택을 하십시오. 이런 가격 연휴 기간 동안에만 드리겠습니다. 자, 프랭크 철화 10,000원, 마제스타 10,000원, 블랙선 색감이 다양하죠. 지금 블랙선 10,000원입니다. 엘콘 철화, 자, 그 전에 나갔던 것보다 사이즈가 많이 큽니다. 지금. 자, 화분을 다 넘쳐서 나가기 때문에 엘콘 철화, 레드아이스, 자, 쌩얼과 철화. 다음 사과유 군생입니다. 사과유도. 자, 오늘은 모든 상품이 다 10,000원짜리죠. 자, 엘라.
자, 이렇게 오늘 8품종 10,000원짜리로 모시게 됐습니다. 자, 10,000원짜리고 60,000원 이상 자, 구입하시면은 다육경 벌레 퇴치제 300ml 스프레이 선물로 드립니다. 자, 우리 구독자님들 이제 추석 잘 보내시고요. 자, 명절이 이제 끝나면은 이제 뭘 해야 될까요, 우리 구독자님들? 분갈이 이젠 바빠지실 겁니다. 이제 아주 바빠지실 거고, 분갈이 열심히 하십시오. 열심히 하시고, 또 이제 물 못 준 것들 물도 주셔야 되고, 살균 살충은 뭐 언제 어느 때 또 해서 잘해 주셔야 되고, 저 다육경 영양제 아니면은 시중에 나와 있는 영양 공급을 해 주시고요. 자, 이제 칼슘제도 한 번 정도 이제 주실 때가 됐습니다. 주실 때가 됐고, 자, 이제 추석 지나고 우리 구독자님도 가장 바빠지는 계절. 자, 올해는 추석이 좀 빨라서 밖에 보면은 이제 벼가 아직은 이제 고개만 숙이고 있고, 약 한 달 정도, 약 한 달 정도 있어야 벼베기가 시작될 것 같습니다. 벼베기 시작될 것 같고, 그만큼 올 추석이 빠르고 또 가을 준비 하시기 아주 또 제격이고요. 추석 지나자마자 우리 구독자님들 많이 바빠지시니까 이제 제가 항상 당부드렸던 거 잘 챙겨주시고요. 자, 우리 구독자님들 추석 명절 잘 보내시고요. 명절 보내시고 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이것으로 마치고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